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과연 지금의 기술주 거품도 그때처럼 붕괴될까요? 구십 년대 후반 닷컴 버블 생성 당시에도 시중에 많은 자금이 풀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품이 깨졌던 이유는 기다려도 기대했던 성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너무 많은 자금들이 너무 적은 가치를 따라다닌 셈인데요. 결정적인 문제는 시중 자금보다도 기술주가 기대했던 결과를 딜리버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구십 년대 말보다 파이브지 초고속 통신망, 스마트폰의 보급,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 등 기술 관련 인프라가 잘 깔려 있고 또 소비자들도 은퇴하는 분들이 많아서 헬스케어나 경비 절감 관련 맞춤형 수요도 큽니다. 또한 구십 년대 말 당시에는 성공적인 기업을 단순히 따라하는 copycat들이 흔해서 무너지는 기업들이 많았던 반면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도 다행입니다. 그런데 걱정스러운 것은 엘리자베스 워렌을 비롯한 미국 민주당 차기 대권자들의 태도입니다. 그들은 규제를 강조합니다. 지금은 통화정책의 약효가 떨어졌고 재정지출도 자칫 국채 가격의 하락, 즉 시중금리 급등이라는 부작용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가운데 정치인들은 부자들의 돈을 뺏는 데 관심이 많습니다. 자산 관련 세금을 걷겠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부자들은 자산을 팔고 숨겠죠. 그 결과 자산 가격은 떨어지고 이로 인해 소비가 위축되고 이는 다시 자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는 악순환, 즉 deflationary spiral로 이어지며 증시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 민주당 대권자 주자들은 FAANG을 비롯한 미국의 거대 기술 기업들을 규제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기업 분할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Big Tech company들이 독점적인 지위를 남용해서 소비자들을 기만하고 제도권에 도전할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그런데 플랫폼이라는 것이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해야 경쟁력이 있는, 즉 사업의 본질상 winner takes it all 비즈니스 아닙니까? 결국 지나친 규제가 기술주들의 성과를 방해할 것입니다. 특히 지금은 각 지역 간 갈등이 심해져 소비자들 관련 데이터를 인터넷을 통해 공유하지 않으려는 splinternet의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과 같은 플랫폼이 전 세계 소비자를 상대로 빅데이터를 만들고 사업을 할 줄 알았는데 그 범위가 미국으로 한정된다면 가치는 떨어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 붕괴 요인처럼 기대를 모았던 기술주들이 지나친 규제로 인해 실망스러운 결과를 내며 주가 거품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